이른 아침 올림픽공원에 부드러운 햇살이 내립니다. 밤새 머금은 이슬이 반짝이고 붉게 물든 댑싸리들은 햇살 속에서 조용히 깨어납니다. 둥근 모양의 잎이들이 바람에 살짝 흔들리며 가을의 시작을 알리듯 잔잔한 물결을 만들어냅니다. 그 물결 속에는 서두름도 소음도 없습니다. 오직 고요와 따스함이 머무를 뿐입니다. 시간이 지나며 초록빛이 서서히 붉게 변하듯 우리의 하루도 그렇게 변해갑니다. 빨라지지 않아도 괜찮고 잠시 멈추어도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아침 햇살에 물든 댑싸리는 조용히 계절을 품습니다. 빨갛게 물든 잎 사이로 부는 바람은 마치 우리 마음 깊은 곳을 다정히 쓰다듬는 듯합니다. 말 한마디 없이도 자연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변화는 두렵지 않아. 그 안에 새로운 빛이 있으니까. 가만히 서서 바라보면 가을의 시간은 어느새 우리 마음에도 스며듭니다.